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복된 하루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는 변화산 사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변형되신 가운데 일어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변형되신 예수님의 모습은 영광 그 자체입니다. 또한 이 땅에서는 만날 수 없는 믿음의 선진인 모세와 엘리야도 변형되어 나타나 예수님과 대화를 합니다. 이 모습은 이 땅에서는 볼 수 없는 하늘나라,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보여주는 듯 합니다. 성도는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온전하게 변화되어 살아갈 그날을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동시에 온전하진 않지만 예수님을 통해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영적인 두 가지 삶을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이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안식일에 사역을 하시고 열두 제자를 부르시기 전에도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다라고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잠시 잠깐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밤이 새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오랜 시간 기도하는 것보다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 들린 자를 자유케 하며 먹을 것을 주는 것이 더 효과적인 사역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예수님은 무리를 떠나 소수의 제자들과 산으로 가셔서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기도하실 때 놀라운 변화도 일어났습니다. 이십구 절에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기도하던 자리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라고 말씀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그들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목적이며 성취되어야 할 예수님의 사명이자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자리에 있던 예수님께 변화산 사건을 통해 그분의 뜻을 되새기신 것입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확신을 갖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취해야 할 사명을 되새기십니다. 기도의 자리는 선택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자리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변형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본 베드로는 얼마나 좋았던지 예수님께 제안을 합니다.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 산 위에 초막셋을 짓고 살자는 것입니다. 그 의도가 어찌되었건 예수님께서 초막을 짓고 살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하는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이 말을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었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삼십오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하나님께서 알아들을 수 있는 음성으로 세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믿기지 않더라도 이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인자가 고난을 받고 죽어야 한다는 말씀과 제자인 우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야 한다는 말씀을 들으라는 뜻입니다. 즉, 베드로의 제안을 거절하신 것입니다. 주를 위한다고 말하면서도 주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그분이 가시는 길에 동행하지 않는 것은 전혀 주를 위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뜻과 기대와 다르다고 할지라도 그 말씀에 귀 기울여 봅시다. 그리고 그분의 뜻에 순종합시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거룩하게 살아내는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자리를 사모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순종하는 것이 어렵고 버거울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